주렁주렁할머니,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주렁주렁 할머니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가방을 준비했습니다. 짜잔!
이야, OPD 센스 색깔부터가 아주 눈에 띄네. 녹색이 참 곱다.
네, 할머니, 영롱한 녹색 빛깔이 정말 매력적이죠?
가죽 질감도 참 좋다. 튼튼하면서도 어? 부드러워. 아주 오래 쓰겠다.
악어 가죽은 내구성이 뛰어나서 오랫동안 변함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앞면 무늬가 독특하네. 진짜 악어 가죽인 게 확 느껴져.
네, 그게 바로 악어 가죽의 특징이죠. 각기 다른 무늬가 유니크한 매력을 더해줍니다.
뒤쪽은 또 다른 느낌이네.
네, 악어 부위마다 가죽 무늬와 질감이 조금씩 달라요. 그립감은 어떠세요?
손잡이도 꼼꼼하게 잘 만들어졌어. 손에 착 감기는 게 아주 느낌이 좋아.
어깨끈도 있네요.
두 가지 연출이 가능하겠다. 응? 들고 메고.
맞아요, 할머니. 토트백으로 우아하게, 숄더백으로 편안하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
이제 안쪽은 어떻게 생겼나 볼까? 평소에 짐이 많아서 수납이 제일 중요하거든.
예, 할머니, 안쪽은 넉넉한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오, 생각보다 공간이 아주 넓다. 많이 들어가겠네, 이것저것.
예, 작은 포켓들도 있어서 소지품 정리하기 편리하실 거예요.
지퍼, 포켓도 있어서 귀중품 보관하기 좋겠네. 실용적인 디자인이야.
네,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실용적으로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게는 어떠세요? 생각보다 무겁진 않으신가요?
생각보다 훨씬 가볍네. 크기에 비해 상당히 가볍네.
고급 소재인데도 실용성까지 갖춘 매력적인 가방입니다.
그런데 OPD, 이렇게 멋진 가방인데 왜 중고로 나왔을까? 하자는 없는 거야?
네, 꼼꼼히 확인했는데 큰 흠집이나 사용감은 거의 없었습니다. 새것 같은 퀄리티에 합리적인 가격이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새 것 같은 중고라니 완전히 득템 찬스네. OPD, 이 가방 점수로 매긴다면 몇 점 줄 수 있을까?
디자인, 고급스러움, 수납, 가벼운 무게까지 10점 만점에 8.8점 주고 싶습니다. 할머니는요?
나도 OPD와 다르지 않아. 색깔도 곱고 가죽 질감도 좋고 수납도 넉넉하고 가벼워서 아주 마음에 들어. 중고인 걸 감안하면 정말 훌륭해. 할머니 나도 8.5점.
예, 할머니 점수와 제 점수가 비슷하네요.
오늘 멋진 가방 소개해줘서 고마워, OPD.
예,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재미있는 아이템으로 돌아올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제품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끝으로 주렁주렁할머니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해 주세요.
여름엔 그저 옷은 수수하게 입더라도 이런 멋진 가방을 하나 들어주면 그게 바로 패션의 완성이지. 더운데 여러분 건강 챙기시고 오늘도 돈벼락 맞으세요.